밥 안 먹는 아이, 해리. 세상에서 놀기를 가장 좋아하는 귀여운 아이, 해리가 살았어요. 해리에게는 엄마 아빠의 큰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밥 먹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한다는 것이었어요. 엄마는 해리를 위해 밥으로 사자 얼굴을 만들고 브로콜리로 멋진 나무를 만들어주셨어요. 해리야, 어흥, 사자밥이다. 하지만 해리는 고개만 절레절레 저을 뿐이었죠. 아빠는 숟가락을 비행기라며 해리야, 비행기 격납고 문 열어줘. 슝! 하고 외쳤어요. 하지만 해리는 입을 더 굳게 닫아버렸어요. 아빠 비행기는 갈 곳을 잃고 말았답니다. 화창한 어느 날 오후, 해리는 마당에서 가장 아끼는 공을 가지고 놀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공을 던질 힘도 달려갈 힘도 없었죠. 해리는 잔디밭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바로 그때 주황색 친구 하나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안녕, 해리. 나는 당근 신사야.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당근 신사가 물었어요. 해리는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이어서 초록색 친구도 성큼성큼 다가왔어요. 내가 누군지 아나. 나는 시금치 장군이다. 나를 먹으면 저 공을 하늘 끝까지 뻥 찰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시금치 장군이 씩씩하게 말했어요. 대굴대굴 하얗고 동그란 친구들도 굴러왔어요. 우리는 계란 쌍둥이야. 우리를 먹으면 키가 쑥쑥 자라서 누구보다 빨리 달릴 수 있어. 계란 쌍둥이가 제잘거렸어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음식 친구들이 정말 맛있어 보였거든요. 좋아, 내가 먹어볼게. 해리는 벌떡 일어나 식탁으로 달려갔어요. 해리는 용기를 내어 당근을 아삭, 시금치를 냠냠, 계란을 꿀꺽 먹었어요. 우와, 정말 맛있잖아? 음식을 먹을수록 신기하게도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것 같았어요. 접시를 싹 비운 해리는 에너지로 가득 찼어요. 아빠에게 달려가 꽉 안아드린 후 마당으로 뛰어나가 신나게 공을 찼답니다. 그날 이후 해리는 매일 밥을 잘 먹고 하루가 다르게 튼튼하고 씩씩한 아이가 되었어요.